있는 거 다 던질라 그러네, 얘네. 됐다, 먹었다. 맛있게 먹었다.
어 뭐야? 아 바 외곽 하나 있네.
아이고, 아까 사번.
어허, 어허.
어, 까비. 쪽 창문에 있다.
붙, 붙는다. 사플 붙어요? 아니. 끝까지 붙어. 일 번.
한 명 붙었다.
음, 내가 거기다 개새끼야. 하, 연료통 뿌려놨다, 이 새끼야.
즉 담벼락 쪽 붙었어요.
예, 보이고 있어. 둘 기절.
사번님 죽이네 얘인가요? 사번님 혹시?
잠깐만, 이 층에 하나 있어.
둘 기절이고, 괜찮아요.
근데 얘 나, 얘 몰라, 얘.
아니, 가구 쏘던.
이 층에 뭐 깔라면 까도 돼.
아, 맞구나.
안녕?
나이스. 오 번 끝났고, 사 번 남았어.
핑 연막은 뭐지?
아, 내가 배율이 없어서 쟤를 못 쏜다.
근데 거기서, 그 각에서 각 나와?
음, 쟤 보이긴 해. 근데 서브가 없어, 나.
그럼 내가 쏠게. 거기 가서.
만 대고 있어.
저쪽 갈게. 지붕 말하는 거지?
아, 씨발.
어 뭐야 왼쪽.
여기.
내려올 수 있니?
어, 나 내려가.
얘 차고지 붙인다. 예 사오핑에서.
확인. 아, 이거 왜 자꾸 나 헤드를 따야지, 이거. 바보같이.
까
이거 못하는데.
왔다, 오른쪽에.
어.
이 층에서 해주시면 돼. 보기 전에.
<clears throat>
계단 막아주시면 돼요.
왔어.
하나 기절.
아 일 층에
둘 기절.
둘 기절.
끝났어.
나이스.
정신이
큐 여기 있다. 핑핑핑핑.
삼 번? 확인.
두 명? 대가리 안 돼?
대가리.
와.
나이스.
뭐하세요? 안돼, 바퀴 깨지 마!
확 깨지 않았어.
바퀴 깨면 애들이 안 보여.
여기도 있다. 이번 핑.
아니, 근데 이거 이 집 없는 것 같은데? 킬 떴어요.
이번 핑이 하나 있고 지금 여기 하나 있어요. 지금 이번 핑가
차를 박는다.
올라온다.
우리 머리 위로 오는 중.
탑 하나 있. 까지 왔어.
아니, 다 쓰.
기절, 머리 하나 기절이요.
내렸다.
하나 찍었고.
쪽으로 차 진행한 거 하나 있어요. 이 번. 어, 저희 머리 위에도.
나이스.
여기 하나 기절이요. 여기도 하나 기절이고.
답이 나오실래? 이거 가야 돼.
오, 다행이다.
아, 엄청 많아.
왜 포탑을 서는지 모르겠다, 니네.
바로 앞에까지 한 명 왔다.
어씨.
하나 기절.
집 앞까지 가장
하나 더 기절.
나이스.
여기.
들어.
하나 더 기절. 일로와, 씨발, 다 듣고 와, 이 개새끼들아. 니네. 끝났어.
내 쪽 매달리는 애 있어. 단차 매달리는 애 있다, 일 번.
<clears throat>
단차 싸운다. 아, 기다리지. 까불지 마, 임마. 여기 단차에서 누나 유리하거든, 네? 여기 단차 뒤. 일 번. 살리러 간다. 나 앞단차에서 살리러 간다.
이거 대줄 수 있나? 이거 눈 대줘야 돼. 어, 그거구나. 어, 이동 좀. 여기까지.
끝났어.
나이스.
나이스.
왼쪽도, 이쪽도 막혔어. 아이고, 와 있다.
어, 야, 야.
사이가예요. 사이가.
이거 미친놈. 라스트 하나.
<clears throat> 사이. 베라.
어쩌라고, 씨.
새끼 빨아야 된다고.
어이! 아, 까비.
나이스.
아이씨.
<laughs>
후라이팬으로 죽이려고.